정준하 선배 계신다. 어? 선배님. 선배님 인사드려야지. 선배님. 안녕하세요. 쿤이에요. 지나가다가, 선배님, 저 이거 개인 방송하고 있는 거.
하는 거야? 그래.
선배님, 혹시 인사 가능?
그럼 최군아 인사하지.
아이고, 선배님. 정준하 선배님!
안녕하세요.
와우!
이야, 우리 잘 나가는 최군.
요술꼬치!
이야, 너 뭐야?
<laughs> 오늘
캐군? 뭐야?
캐군이가 한다라고, 아니, 이제 제 동생 중에 K라고는 친구랑 오늘 같이 결혼정보회사 갔다, 저 친구요.
너 최군이 아니라 캐군이냐? 너 뭐가 이렇게 빨리 올라가냐? 왜 이래?
지금 되게 많이 보세요.
와, 나 요즘 진짜 방송 오랜만에 한다.
와. 예.
<laughs>
<laughs> 아, 선배님, 그리고 이 친구가 선배님한테 따로 인사드리고 싶다고.
네. 아, 그래요? 누구신데?
혹시 뭐, 얘기 한번 해볼래? 아니면 그냥.
저 예전에 여기 옆에 옷가게에 왔었는데 여기 앞에 차를 제가 잠깐 대놨다가 제가 너무
예. 네. 아, 네. 아, 혹시, 그 차지, 저거.
흰색, 예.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그거? 그럼, 혼나야지.
<laughs> 그래서 죄송해서 따로 인사드리고
예, 맞죠, 맞죠.
너무 그 차를 여기다 대놓고.
싶다고. 예.
네네.
아니, 선배님, 문화전화.
되게 예의 없게 갔어.
<laughs>
아니, 제가 왜 그랬냐면,
웃기지 마.
맞아요,
변명하지 마.
아니, 그게 아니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해, 빨리. 아, 그래.
아, 제가 방송 중이라 가지고 또 혹시나 무슨 일 생길까봐 그때 또,
그치.
방송 중에 내가 뭘 해?
아니, 제가 생방송 중이었어요, 그 당시.
괜히 피해 입힐까봐.
그러니까 왜 거기다 차를 세워놓고 방송을 하냐고.
아, 죄송합니다.
불법 주차지.
아, 죄송합니다.
저 많은 분들이 요즘에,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오랜만에 생방한다고.
그럼. 그럼, 오랜만이네.
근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너무 급작스러운데.
근황, 마북갈비 요술꼬치 열심히 하고 있지.
네. 여기가 너무 유명해서 압구정이니까 사람들이 먼저 얘기하더라고요, 여기가.
그럼, 압구정이 많이 살고 있지, 요즘에.
<laughs>
예, 여러분. 아, 그동안 한동안 조금, 이게 힘들었던 이 압구정동이, 네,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 네, 맞아요. 살아나고 있고 그 중심에 요술꼬치가 있네요.
네, 진짜 너니까 이런 거야. 너 진짜 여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생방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
<laughs> 예. 근데 뭐 이렇게 인터뷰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아, 그럼. 내가 또 너니까 이렇게 하지.
예. 아, 그러면 말 나온 김에 혹시 저희 여기서 먹방 해도 지금 혹시, 예, 저희 그냥, 예.
언제? 지금? 야, 먹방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아, 그럴까요?
야, 당장 들어가서 먹방해. 그럴 거면 저 안쪽 룸을 줄게.
네네.
자, 들어가.
오!
들어와. 아, 어서오세요, 손님.
킹주라! <laughs> 오! 와, 룸이 있어요?
그럼.
와, 압구정 요술꼬치입니다. 와, 사실 저희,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저 위에도 룸이 있어. 안쪽으로 일단 안쪽. 야, 이거 무슨 영업하는 거 같다?
와! 아니, 선배님, 이거.
야, 자, 있어.
예?
여기서 하고 있어.
네네.
내가 잠깐만.
와, 킹준하. 와, 뭐. 잘 됐다.
무서워요.
야, 그래도 잘 됐다. 너도 마음이 좀 편하지, 이제.
무서워요.
아이, 선배님 되게 착하셔.
방제 바꿉시다.
방제 뭐라고 바꿀까?
방제 여기
정?
왜?
가게 이름을
네.
그럼.
해군이 간다 놓고. 아, 감사합니다.
야, 이런 거 많아요.
아,
뭐야?
선배님, 잠시만요.
제목을 여기 가게 이름으로 바꾸려고.
그렇지.
캐군이 간다.
아, 그래.
압구정. 정준하 선배 이름 넣어도 됩니까? 정준하의 요술꼬치? 괜찮으십니까, 선배님?
어?
정준하 선배 성함 넣어도 괜찮으십니까?
그럼.
준하. 아이고, 정준하.
준하 형 어깨 피세요.
아, 예, 예. 아, 내가 왜 어깨가, 내 어깨가 왜요?
카메라에서 준하 형 짱.
아, 예, 예.
선배님, 지금 10,000명을
네네.
형 때문에 무한도전 봐요.
돌파하기 와우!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저 자리에 해주시나요?
형 때문에 무한도전 짱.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선배님, 정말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이게 사실, 예, 이게 약속 안 되고 이게 되게 원래 무리할 수 있는 건데.
아우, 덥다. 네, 내가 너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지금 너 되게 무리한 거야.
<laughs> 선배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응? 그래.
아니, 근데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얼굴이 너무 좋아 보이셔서.
야, 나는 좋아 보이는데 넌 얼굴 왜 이렇게 살이 쪘냐?
예, 좀 속죄를.
너 진짜 요즘 먹방 하는구나?
<laughs> 먹방은 이 친구가 하고요. 예.
아, 그래?
예, 저
아, 먹방도 하고, 루키예요, 요즘에. 어떻게 보면 벤츠를 위협하는 어떤, 예.
그래.
먹고 할 때 시청자가 없죠.
그렇게 많이 먹어?
잘 먹습니다. 먹는 거 좋아하고.
맛있게 많이 먹어요. 예.
맛있게.
예.
사실 음식 맛있게 잘 먹기 쉽지 않은데, 그지?
그렇죠, 그렇죠. 선배님, 여기는 혹시 배달이 따로 뭐 띵동이나 이런 걸로 통해서.
그럼. 아, 많이들 하시지.
오.
그럼.
또 띵.
요즘 엄청 많이, 심지어 MC 딩동도 왔다 갔어.
네.
아, 선배님.
아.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딩동이랑 친해.
아.
아, 저희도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아, 그래, 그래.
예.
넘어가면 될 걸 가지고 왜.
아니, 근데 오늘, 오늘이 이제 무슨 요일이지?
목요일, 목요일.
목요일인데, 오늘만 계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 요술꼬치 오면 항상 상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제는 그 방송을 조금 그 사람들한테 살짝 좀 잊혀지는 게 내 목표여가지고 살짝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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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왜 이게.
아, 좀 그러다가 다시 이제 또 새롭게 이제 나타나려고.
아니, 왜냐면 최근에 명수 형도 뭐 해피투게더 하차하시고, 좀 무도 형님들이 약간 이렇게, 예, 예.
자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 뭐 우린 뭐 무도 할 때나 안 할 때나 어쩔 때는 방송이 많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하는데, 이게 무도가 끝나고 나니까 그 어찌됐건 무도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거 때문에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아이 전혀 저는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쵸. 그쵸. 지금 다들 울고 계세요. 막 유유, 무도 돌려라 막 난리 났는데. 네.
<laughs> 중요한 건, 야, 갑자기 진짜 나 진짜 너니까 너무 내가 정말 어?
<laughs> 아, 이게 리얼이죠. 예. 아니, 제가 이 서문을 어떻게.
야, 정말 여기는 그 VIP룸 써있지?
네. 아, VIP. 아, 선배님 댓글.
여기 댓글 있습니다.
이야, 그러게.
무도 살려내 무도 보고 싶어요.
예.
그러게, 뭐 내가 살려낼 수도 없는 거고, 사실은.
이 시청자분들이 그럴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술꼬치 한 번씩 또 네이버 검색하시면, 예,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요술꼬치 한 번씩 검색.
그럼 마법갈비 요술꼬치 하면 뭐. 마법갈비 요술꼬치.
아, 그러면은 길수록 검색 올라올 확률이 좀 떨어지거든요.
마법갈비 요술꼬치.
왜?
예, 아무래도 길면은 이제, 예, 그냥 요술꼬치 위주로 한번.
아, 그래? 아니야, 마법갈비 요술꼬치.
아, 마법갈비 요술꼬치.
요즘처럼 각박한 세상, 마법처럼 모든 일이 술술 풀리는 요리와 술이 있는 그런 꼬치집.
예. 네.
그래서 마법갈비 요술꼬치.
아우, 마법갈비 요술꼬치.
이거 우리 아내가 지어줬습니다.
아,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여기 메뉴 중에 혹시 대표하는 메뉴가 아무래도, 예.
아, 일본에서 그 닭꼬치, 그러니까 일본말로 야키토리라고 하는데 그걸 직원들 한 13개월을 파견해서 거기서 월급 줘가면서 이제 한 13개월을 배웠지.
아.
그래갖고 거기서 다 배웠고, 그래서 아마, 여기 와서 이제 드셔보신 분들이, 아, 다른 데보다는 좀 맛이, 닭꼬치가 좀 부위별로.
오.
그러니까 일본은 닭을 닭 정육점이 있거든.
아, 그래요?
우리나라에 닭 부위별로 이렇게 하는 데가 없잖아.
없죠, 없죠.
그래서 일본은 뭐 닭의 목살, 닭의 안창살, 닭의 뭐 그 연골 부위, 뭐 난꼬치라고 해서 그런 거, 뭐 닭의 엉덩이살, 그러니까 그런 거를 부위별로 하는 꼬치집이 거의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사실은 그런 걸 좀 노린 거지.
예. 네. 아니, 궁금한 게 그 형수님 이제 그 일본 현지인이시잖아요.
네.
현지인이 당연히 인정,
야, 근데 내가 존댓말을 계속 하면서 해야 되는 거니 어떻게 되는 거야?
편하게 하세요.
아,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또 인터넷 방송이다 보니까, 네.
그죠? 예.
욕만 안 하세요.
메신저, 아, 욕은 안 해.
욕은 사실 박명수 씨가 좀 위험하죠. 예.
아니, 얼마 전에 또 하하 씨가 아프리카 TV에 나오셔서 욕도 하고 그러셨어요,
예.
아,
편하게.
예.
진짜.
네, 감스트라고 저희, 네, 저희 동료 BJ랑.
아, 그러니까, 그거 봤지. 그것도 괜히 오해를 불러일으켜가지고.
아, 그게 약속이었어요?
그러니까 약속이었는데.
오해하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괜히 또 그래가지고. 아무튼 저 무도에 대한 그런 얘기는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또 뭐 언젠간 다른 모습으로 또, 아니, 무도가 아니라, 뭐 딱,
그럼, 예. 지금 사실 무도 이후에 그 뜻밖의 큐? 맞나요? 그 후속작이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질문하려고 나 부른 거야?
예. 아니, 아직 질문 안 했습니다.
이런 예민한
예.
뜻밖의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 계시는데.
질문을, 어.
멘트가 뜻밖이네?
<laughs>
뜻밖의 질문을 하네? 나는 사실 지금 갑자기 너 진짜, 손님들 여기 배웅하고 있다가 와가지고.
<laughs> 예. 그렇죠. 말이 안 되지, 지금. 예. 아, 운이 너무 좋다. 아, 그리고 한 개만 더 말씀드리면 이 친구가 사실 너무 그때 그거를 마음에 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선배, 한번,
아니, 너무 죄송해가지고.
담고 있었으면 통해가지고 찾아왔어야지.
오늘입니다. 예.
아니, 그게 오늘.
그러니까.
안아주세요, 선배.
아이, 그래.
예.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사실 여기가 일방통행이다 보니까 사실은.
선배, 그냥 이제 없던 일로 하시면.
그러니까, 미안해. 아니, 이게 불법 주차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서 그래서 교통의 흐름이 그럴 때가
아, 네네.
아, 이건 네가 잘못한 거지, 그거는.
있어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때마침 거기서 이제 내가 방송하고 있는 걸 보긴 봤어.
네.
그래가지고 차도 너무 좋은 거 타고 다니길래.
저는 왜 그렇게 급하게 갔냐면, 생방송 중인데 또 혹시나 또 그 당시에 또 안 좋은 일이 생기고 그러실까봐 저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나도 아무튼 미안해.
예.
그러니까 운전하면서도 방송 그 옆에 사람이 한 거 진행한 거지?
죄송합니다.
그렇지, 조심해야 돼.
네네네네. 네, 저는 채팅창 못
진짜.
저희 근데 혹시 여기 좀 대표 메뉴를 혹시
보고.
아유,
몇 개,
선배님이 직접 한번 추천을 좀 해주시면.
대표 못하지. 깜짝 놀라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닭의 그 부위별로, 뭐
오.
예.
심지어는 닭의 안창살, 닭의 엉덩이살, 뭐 닭의 연골 이런 거 진짜 뭐 일본에 가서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뭐 꼭 굳이 일본을 가라는 얘기는 딴 얘기가 아니라 일본은 그렇게 닭을 부위별로 그러니까 다 하니까.
예.
근데 우리는 닭을 부위별로 해서 꼬치를 먹을 수 있는 데가 마땅치 않으니까 사실 좀 특수한 부위를 많이 먹어요.
음. 아.
닭의 대동맥, 닭의 간.
다 시키면 여기 꽉 차나요?
어우, 그럼 말도 못할 꽉 차지.
그래도 다 한번
그래도 다, 네.
아, 먹어보고.
네.
아, 이거 진짜 무슨 약속이라는 한 듯이
아우, 아니.
아, 아니.
가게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아, 일단 그러면 먹어봐.
아예, 예, 예.
일단 줄게.
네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술은 못 먹을 거 아니야, 방송이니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어,
맥주 한 잔 정도는 먹는
먹으려고, 예, 먹을 수 있죠.
아, 네.
이거 봐, 이게 정준 하이트. 정준 하이트.
아, 선배님,
아,
이제 여기 하이트에서
잠시. <laughs> 멘트에
아,
정준, 아니, 그러니까 정준 하이트도 있고, 저기 가면 이제 정준 하이네켄도 있고.
자신감을 좀만 더 해. 예. 예.
각 주류 업체에서 이렇게 다 해줘.
아, 아, 그렇구나.
정준 하이네켄이,
그러다가 오늘부터 이제 정준 하이트.
아,
예.
오.
이걸 좀 보여드려야지 시청자들한테.
그럼요, 그럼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약간 말장난 같지만서도, 예.
예, 저희 깔지입니다. 예. 예.
정준 하이트.
정준 하이트입니다.
예. 아.
예. 정준 하이네켄하고, 예. 이게 있죠?
예.
네, 죄송합니다. 네.
아, 그러면 오늘 우리 또 주변에 또 강남에 근처에 지인들이 또 있으니까 혹시 뭐 시간 되면 들러라고 해서 여기서 뭐 꼬치파티 해도,
네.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 그럼.
예, 어감이 좀 그런데 어쨌든.
그러니까요. 예.
예.
오, <laughs> 그렇지.
네.
꼬치 파티야.
예.
네,
오해하면 안 된다니까요.
예. 아, 남자들끼리 꼬치파티.
네, 꽃이 파티.
예.
가끔 그런 게 그래. 무슨 요술꼬치 하니까 좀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런 거
네.
아, 매직 스틱처럼.
아니니까. 그렇지. 자, 이제 그러면 정준 하이트 생맥주를 한 잔 갖고 올까?
<laughs> 예, 예. 예, 예. 아유, 좋죠, 좋죠.
오케이.
아, 직접 서빙을 또.
오케이. 아니, 그럼 나 원래 내가 직접 서빙해.
야, 이거 저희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모든.
원래 늘 해.
와, 킹준하.
정준하라니까.
아, 킹.
아, 킹준하.
아, 킹준하. 요즘 인터넷 용어입니다.
미안해. 아, 미안하다.
예.
미안해. 오케이. 고마워.
어이구, 어이구. 아니, 근데 선배님이
신기하다. 야, 근데 이 일을 왜 이렇게 크게 벌려요? 뭘 아는 BJ들 다 불러가지고 꼬치 파티를 해요.
아니, 이게 말을 그렇게 던진 거지. 괜히 또 그럴까봐. 내가 왜 불러?
어.
여자는 불러도 되지 않아?
그래.
어?
아, 여자 불러도 되죠. 근데 부를 사람 있나요?
아니, 너가 불러. 나는 없어.
저도 없어요, 요즘.
소은 씨 부를까?
아니면, 우리, 그래도 이렇게 잘 해주시니까, 여기 가게 이름은 너무 길고, 정준하라는 거를 네이버에, 왜냐면 또 이렇게 되면 명분이 생겨가지고 앞으로 여기를 자주 올 수도 있는 거고.
남자친구랑 같이 오게. 네이버에 정준하 한번. 오.
예.
그래, 네이버에 정준하. 아니, 안녕하세요. 그래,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정준하 검색 한번 가자!
정준하 선배 그럼 인스타 하시니까 검색 올라가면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뭐 이렇게 인증샷 올려주면은 될 것 같아요. 검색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이버에 검색 한 번씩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할게요, 검색.
저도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선배님이 또 많이 검색 올라가면은 나도 완전 좋아하지.
아, 이런 것도 연예인분들 좋아하시니까.
사실 그걸 잘 몰라. 연예인들은 만명 본다 이런 얘기 해도 나도 검색해. 정준, 아이고, 정준.
정준하라고 검색하니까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정준하 근황, 박명수,
정준하 인성, 원나잇 푸드트립,
박보람, 원나잇 투드트리 김예분.
유재석, 정용돈. 이거 읽지 마. 절대 읽지 마. 이거 큰일 나, 진짜.
네.
소속사가 야무진이네요. 백반형님인 줄 알았어.
그래요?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오, 야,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981K야.
981K면
98만 명. 와.
나 이거 윽박인 줄 알았어요.
아, 돈 스파이크.
윽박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 그리고 사실 정준하 선배 하면은 뭐, 소지섭, 뭐, 권상우,
아, 그쵸. 송승헌.
정준 하이트.
하이트!
네, 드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네, 네.
네. 잠깐 꼬치를 주문하면.
네.
아, 네.
우리 식으면 얼마 안 되니까.
아, 시군 걸면 홍보가 잘 안 되고, 네.
그러니까 우선은 이거 먹어도 밖에서 먹어.
저는 안 먹겠습니다.
차를 갖고 왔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자주 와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왜냐면 여기 또 바로 옆에 제가 옷을 사는 옷가게가 있기 때문에 올 때마다 뵈요.
쓰여요. 아, 그래?
오면 항상 계세요.
야, 그러면 형이랑 오기 잘했네. 형이랑 왔으니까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아, 그쵸. 필 바로 옆입니다. 필 바로 옆에.
아,
검색 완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준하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따뜻하게 해주니까 너무 막 죄송하고 고맙고 내가.
예전에 또 무한도전에서
네, 저 무한도전 나갈 때마다. 그러니까 정준하 선배는 오히려 저한테 섭섭해하세요.
왜요?
야, 넌 왜 연락도 안 하냐? 예? 제가요? 야, 그럼 형이 먼저 하냐? 동생이 해야지? 안 친한데. 그래도 오히려, 선배님 제가 먼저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락을 좀 드렸던. 그러니까 정이 되게 많으세요.
오.
<laughs>
그럼 채팅창에 엘린이 부르자고 얘기가 많은데, 역행?
에이, 여러분들 뭐.
누가 있을까요? 제가 한번 목록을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이거는 확실합니다. 영민이 부르면 10분 안에 옵니다. <laughs> 형님. <laughs> 와, 야, 근데 주다님하고 너는 우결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친한 동생이에요.
실물도 그렇게 이뻐?
네, 귀여워요.
진짜 이쁘게 생겼다, 너. 주단.
엘린이가 방송을 안 하긴 안 하는데?
아, 뭐.
우선 뭐 저희 둘이 하다가.
아, 형이 괜히 뭐 BJ 부른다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아이, 그냥 던진 거지 뭐. 내가 뭐 여자에 미친놈도 아니고 뭐.
미쳤잖아요, 형. 엘리나 전화해보세요.
어?
엘리나 전화해보세요. 선미는 집이 너무 멀어. 갑자기 오기는.
엘린이를 부르라고?
형 친해요?
아니, 아는데 갑자기 부르는 건 나 좀 부담스러워서.
두 분이서 하세요. 두 분 그림이 너무 좋아요.
아, 우선 여러분들 조금만, 저기 있어. 와, 근데 와, 너무 너무 감사하다.
네이버에 정준하 한 번씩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오늘 뭔가 좀 되는 날인가 보다, 야.
그러게요. 방송도 너무 재밌고 유익하고
그러니까. 태군이 간다는 믿고 보는구만!
오늘 또 정준하 씨까지 이렇게 나와주시고 너무 잘 해주시고.
이러다가 정준하 선배가 네이버 검색 올라가서 근처에 있는 무한도전 노홍철 형에게 전화를 해서 야, 홍철아 어디야? 야, 여기 자꾸 와봐. 아니 형님! 뭐 이렇게 와서? 아, 이거 너무 좀 망상이다.
네가 감스야?
아, 죄송합니다.
정신 안 차려? 네가 월클이야?
저는 그냥 청클.
청담동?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너무 들떠서 너무 좋다.
왜 채훈이 형이 이 얘기를 했냐면 최근에 감스가 방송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래퍼분들도 오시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렵나 봐요, 형은 좀.
어렵다? 어우, 그럼 당연하지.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개그맨계 선후배 간의 그 위기질서라고 하죠.
아,
그게 진짜 심하다고 들었는데
완전 심하지.
BJ는 그런 거 없잖아요.
BJ들은 좀 맞아야 돼.
시골로만.
너부터.
왜?
우선 시간 약속을 개 엿으로 하니까.
왜? 오늘 몇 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9시.
나 몇 시까지 왔는데?
9시 전에 왔지.
근데
오늘 말고.
그 언제?
뭐, 자주?
자주?
어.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희요? 그냥 제가 형인데 친구 하기로 했어요.
아, 왜냐면 또 정신연령이 아직까지 너무 어려가지고
오늘, 오늘 그것도 그렇고 오늘 자산을 받기 때문에 뭐 형으로 모실 생각도 있습니다.
머리는 큰데 머리에 든 게 없어가지고.
아, 근데 이러다가 언제 한테 저한테 맞을 거예요, 여러분들. K 희대의 명언 있잖아. 나한테 그러다 진짜 맞는다.
아, 그 얘기를 왜 해요?
나 그거 보고 빵 터져가지고, 씨부레.
아, 그 얘기를 왜 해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여러분들, K는 때려도 내가 때려.
형
내 동생이니까.
시동 건다?
하지마. 하지마.
오,
오, 아.
오이 싫어하는데요?
근데 냄새가 진짜 좋다. 이게 뭐야?
우와.
그럼 드셔보세요. 저 오이 싫어하거든요.
오이가 있네.
오이 극혐.
아유,
선배님도 맥주 가져오셨어요?
아유, 정준 하이트 한 잔 갖고 왔지. 한 잔.
야, 그러면은
아, 근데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건배.
카메라를 돌리고 한잔 하자고.
건배 한 번 해.
저는
왜냐면 19금을 걸면 청소년들이 빠져야 돼서
한 모금씩 해.
그 홍보가 좀
아, 그래?
방송이 아니 이렇게 먹는 거지.
그럼 먹지 마. 빨리 빼, 일로 와.
이렇게 안 나오게 먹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럼 안 나오게 먹어야지. 이쪽으로 빼, 빨리.
네네, 알겠습니다. 아, 또 시청자분들 19금을 걸면 그 홍보 면에서 시청자분들이 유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그렇지, 그래. 맞아.
정준하 이트 정말 맛있는 거.
정답! 이트.
그러면 지금 방송을 혹시 프로그램을
잘했지? 뭐?
하고 계시는 게.
왜?
언제 복귀하실 생각이에요?
<laughs> 아, 이제 10월 달부터 새로 들어가는 게 좀 이제 몇 개 있고, 이제 좀 당분간, 아, 계속 했어.
네.
사람들이 자꾸 방송 안 한다고 그러는 것 같아.
170개 감사합니다. 예. 무도가 세네.
했어. 뭐 이렇게 뭐 원나잇 푸드트립도 하고, 뭐 히트메일하고 JTBC에서 하는 것도 하고, 뭐 이제 게스트만 많이 안 했지.
맞아요, 원나잇 푸드트립.
게스트는 섭외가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게스트 할 입장이 아니어가지고 조금 이제 방송을 좀 그 외에는 좀 쉬고 있죠.
많은 분들이 사실 뭐 예능인 활동도 예능인 활동이지만 굵직굵직한 배우 활동을 많이 하셨잖아요. 사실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적으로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지금 이제 해보려고 지금 뭐 이 작품 저 작품 뭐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작품을 이제 이렇게 또 고르는 좀 위치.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몇 개 이제 최근에 좀 들어온 게 있어서 이제 보고 있는데, 그럼 또 맞아야지 뭐 여러 가지가.
예. 네네. 그 타율이, 아, 있는 얘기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이래 근데 갑자기 그런 얘기는. 그래.
예. 타율이 되게 좋아서 사실, 예. 이게 좀 선구 아닌가요?
뭐가?
작품을 고를 때. 왜냐면 제가 알기로 했던 드라마 중에 그 히트작 비율이, 예.
아니 뭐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좋은 작품을 많이 하게 됐지. 뭐 그럼 뭐
어? 네? 아, 아니지? 아예 검색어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어서. 예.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거침없이 하이킥.
그렇지. 하이킥 있고 뭐 최고의 사랑도 뭐 있고 좋은 작품 뭐 장길산이라는 드라마도 좋고.
하이킥도 있고, 뭐, 영화, 최고의 사랑. 아, 그리고 정말 죄송한데, 이제 실시간 시청자 의견이니까 읽어는 드려야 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가문의 영광이나 가문의 순환, 가문의 부활, 가문 시리즈들 많이 해요.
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소지섭 씨 근황을.
효주 씨는 지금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그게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셔가지고.
희한하네. 지섭이가 알면 되게 섭섭하겠다. 지섭이는 정말 뭐 오늘도 보니까 되게 그 좋은 일 한 기사가 떴던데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최근에도 그 하여튼 어렵고 힘든 그런 친구들 오늘도 한 5천만 원 또 기부해가지고 오늘 기사도 났고 지난번에도 뭐
떴네. 그 주변 분들이 요즘에 경사하는 게 이대호 선수도 최근에 KBO에서 엄청난 기록을 세웠죠.
아 그럼 오늘도 뭐 홈런 2개 치고
예. 예.
뭐 친한 사람들, 뭐 야구 선수들 뭐 친한 사람 많아. 원래 최지만 선수 친해요. 근데 요즘 최지만 선수가 지금 또 템파베이에서 지금 4번 타자하고 잘 되고 있고, 뭐 승환이도 친하고, 야구를 워낙 좋아하니까.
예. 템파베이, 예. 음.
아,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대한민국의 연예인 야구단 최초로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최초 야구단을 만들고 지금까지 하고 있고, 또 대한민국 최초 여자 연예인 야구단 감독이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열심히. 네, 그러니까 야구 쪽으로는 뭐,
그럼 한편으로 요즘엔 조금 국내 리그가 조금 인기가 침체되고 있는 거에 있어서 좀 가슴이 아프기도.
아유, 무지하게 가슴 아프고.
예. 예.
사실 나도 야구장을 너무너무 많이 가고 싶은데, 야구장 가면 좀 되게 민폐더라고.
음.
자꾸 이렇게 야구를 봐야 되는데 얼굴이 크니까 자꾸 날만 봐가지고, 아, 정말, 아, 진짜 막 너무 야구장 가는 게 소원인데, 그래서 가게에 지금 야구 틀어놓고 저 봐요, 저기 지금.
야구를 봐야 되는데, <laughs> 앞에 안 보인다고. <laughs> 음. 아.
저 봐요, 저기.
어.
어,
저 안쪽에 지금 야구 틀어놓고 있잖아.
어디 특정 팀의 팬인 건 아직 공개는 안 하죠.
아,
원래는 이제 공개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원년 두산, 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영등포에 오비 맥주가 거기 공장이 있었는데 그 옆에 살아가지고 어렸을 때 80년대 엄마 쫄라가지고 5,000원, 그 회원비가 5,000원이었거든.
아. 오비베스트. 음. 네. 와.
그 잠바 주고.
네.
그때 그래서 회원을 두 개를 들었어. 또 바로 옆에 또 그 코스트코 백화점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또 해태에서 운영하고 있었거든.
네. 네.
그 해태에 또 5,000원 내고서 그 두 개.
음.
그 뭐 고향은 서울 사람인데 그게 뭐 해태가 광주 그 전라도 쪽에 연고를 하지도 모르고.
아니, 말씀 중에 죄송한데 혹시 약주를 좀 하셨나요?
아니 전혀.
<laughs>
아니 그래서 거기서 코스트코가 아니라 코스코라는 백화점을 했었거든.
예, 예. 음.
어,
그 백화점에 가서 5,000원 내고 가입을 했지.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조그마한 소형 라디오를 줬거든.
음.
이렇게 레시바라고 해서 이렇게 이어폰이 하나 있는 거.
음. 음.
그때 당시에 그걸로 그 청소년 월드컵, 청소년 축구 월드컵 그 82년도에 멕시코에서 했던 거 그거 중계를 듣고 막 그랬지.
음. 음. 네. 아.
근데 진짜 갑자기 야구 얘기하다 또 축구로 넘어갔네.
확 나오네요. 예.
야구는 뭐 완전 뭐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우리 요즘 친구들은 전혀 모를 거야, 이런 얘기를.
요즘에 그 인터넷 언어 중에 요즘에 TMI라고, 예.
어?
Too much information이라고 요즘에 좀, 예.
아, 그래?
설명충.
예.
아, 내가 너무 길었구나.
예.
죄송합니다.
선배님. 예.
요거는 그 오이인데, 이게 사실 일본말로 큐리 타다키라고 해서, 일본 오이를 일본말로 큐리라고 하는데, 오이를 <clears throat> 이렇게 칼로 탁 쓸으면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요. 예, 예. 큐리타다키. 음. 음.
네.
그 결이 이렇게 쓸으면 미끄럽잖아.
음. 음.
그래갖고 이렇게 원래 된장이나 이런 게 잘 안 발라지잖아.
음. 음.
그래서 일본 사람도 이걸 수건으로 말한 다음에 이렇게 주먹으로 내리쳐가지고 이렇게 부숴가지고 결을 거칠게 만들어서, 그치, 부쉈어.
아. 그러니까 오이를 썬 게 아니고 부쉈어요.
음,
이거 소스를 잘 배게 만드는 약간 그런 음식에 대한 지혜.
그래서 씹었을 때 보통 칼로 비면 약간 네모내가지고.
근데 이게 5,000원밖에 안 하는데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어, 네네, 정말 맛있어요.
맛이 또 기가 막히지?
이거 타코와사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게 인터넷 방송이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아는 BJ나 유튜버 분이나 아니면 본인이 팬이다 하시는 분.
아, 그 에리나라고
음.
아,
일본,
일본
일본인.
그 친구 좀 친하고.
유튜버. 음.
어,
그리고는 유튜버로 친한 사람은 뭐 없네.
뭐 아는 BJ, 아는 유튜버는 뭐 벤츠는 워낙 유명한 친구. 예.
사실 유튜버로서 한번 해볼까 해서.
아, 먹방으로?
아니, 왜 자꾸 내 얘기만 하면 먹방밖에 안 떠올라?
야구로?
아, 워낙 잘 드시니까.
아니, 야구 아니라 뭔가 좀 해보려고 사실 한번 찍었다가 그러지 말자.
응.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리고 결과물이 아니라 방송을 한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자체적으로 한번 만들었다가 올로 한 4월 달에 한번 시도를 했다가 너 그냥 해보자.
결과물이죠? 음.
마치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자꾸 무도 끝나고 나니까 할 게 없어서 이렇게 하는 것 같다. 이런 자꾸 소리 하는 게 또 들리는 게 싫어서 그냥 아예 그럴 바에는 그냥 하지 말자. 그래서 어제 뭐 굉장히 아이디어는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요즘에는 정말 연예인분들도 다 유튜브를 하셔가지고
유튜버 많이 하지 또. 근데 그거에 또 이제 또 찬반이 많이 갈리기도 하고 사실 또.
최근에 또 박준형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3주 한 달 만에 100만 구독자가 되고.
왔었네. 근데 거기는 개인 유튜버가 아니야.
아, 그거 알죠.
박준형?
예, GOD.
달걀이?
GOD. 매형.
지오디 매명이?
예.
근데 거기는 JTBC에서 하는 유튜브야.
그래? 아.
근데 거기는 제가 봤을 때,
먹방 원래 한다면서 이렇게 안 먹어. 오이 좀 먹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이 안 좋아하지 않아?
좋아합니다.
그래?
예.
10이라고도 하지, 이게.
네.
오이는 10이니까. 좀 웃어라, 개그들 한번 중간중간에. 너무 좀 웃어.
선배님, 이제 웃음을 강요를 이제.
아니, 이게 너희가 너무 되게 각박하게 사는 것 같아서.
예, 예.
내가 그래서 마법 깔린 웃음꽃을 하는 이유도 이런 각박한 세상, 모든 일들이 마법처럼 술술 풀리는 그런 세상에서 마법 깔린 웃음꽃을 한 거야.
저희가 앞으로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각박하게 하지 말고
네.
이 가끔 근처에 오면 이렇게 해서 저랑 K 동생이랑 이렇게 방송 와서 해도 되나요?
재밌게 살자.
룸이 있으면.
그럼 너 반가워서 진짜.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은 진짜 개인적으로 우리 옛날에 또 이제 MBC에서 같이 옛날에 또 일을 같이 했던 또 동생이고 그래서 옛날에 막 그래서 하여튼 내가 다른 사람 같았으면 사실은 여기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아.
예. 선배님이 막 먼저 챙겨주시고.
근데 머니까. 아, 여기 이제 닭 완자.
와, 이게 뭐야?
아, 닭 완자.
일본말로 쭈꾸네라고 하는데 이제 이걸.
오.